술독에 빠져 살며 여자를 너무 밝혀서 아버지의 아내마저 겁탈하고 이쁜 여자라면 신하의 아내, 외삼촌의 아내 가리지 않고 온갖 수를 써서 겁탈했다는 정신나간 왕이 우리 역사에 실제로 있었다고 합니다. 조선시대의 악군으로 유명한 연산군의 뺨을 칠 정도라고 하는데요. 한반도 역사상 최악의 왕으로 손꼽히는 고려의 28대 군주 충혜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충혜왕은 27대 고려왕인 충숙왕과 명덕태후라 불린 홍씨 사이에서 태어난 장남입니다. 충혜왕은 세자 시절부터 그 싹이 남달랐습니다. 절 지붕 위에 새를 잡기 위해 불교 사찰에 불을 지르고 불량배들과 어울려 툭하면 여자를 겁탈하고 술을 즐겼습니다. 아버지인 충숙왕으로부터 망나니 같은 행실만 한다는 소리를 자주 들었어도 그 망나니 기질은 꺾이지 않았습니다. 잠깐, 이런 망나니 같은 왕에게 왜 충혜왕이라는 이름이 붙었을까요? 당시 고려는 원나라의 간섭 아래 강력한 내정 간섭을 받고 있었습니다. 고려 왕에게 붙여지는 이름도 원나라의 충성을 다하라는 의미를 담아 충렬왕, 충선왕, 충혜왕 등과 같이 앞글자에 충자를 붙였습니다. 해라는 단어는 왕의 행실상 좋은 시호를 둘 수는 없으니 마지못해 붙인 한자라고 합니다. 실제로 은혜 해자가 들어간 역대 왕들은 무능한 왕들이 많았다고 하네요. 당시 고려시대의 상황을 조금만 더 설명드려볼게요. 당시는 원나라의 심한 간섭을 받던 고려 후기 왕세자는 어린 시절에 원나라의 인질로 끌려가 생활하다 원나라의 허락을 받아야만 왕위를 이을 수 있었습니다. 고려는 원나라의 부마국이었기 때문인데요. 여기서 부마국이란 사위의 나라라는 뜻으로 고려의 왕은 원나라의 공주와 결혼을 해야만 했습니다. 당시 고려는 원나라의 속국에 지나지 않았죠. 충혜왕 역시 어린 나이에 원나라로 가서 생활을 했는데요. 특이하게도 충혜왕은 원나라에서의 생활을 즐겼다고 합니다. 이때 충혜왕이 가장 가깝게 지내던 사람이 하나 있었는데 바로 원나라의 승상 엘테무르였습니다. 충혜왕은 엘테무르와 같이 술도 마시고 사냥도 다니며 아주 친하게 지냈습니다. 근데 이 엘테무르라는 사람은 원래도 원나라 내에서 권력이 있는 편이었습니다. 심지어 원나라 문종이 황제로 즉위하는 데 공을 세우고 나서는 원나라의 실세로 등극하게 됩니다. 그래서 엘테무르와 친하게 지내던 충혜왕 역시 원나라 내에서의 입지를 다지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는 중국 원나라의 세조 쿠빌라이 칸의 고손녀인 덕령공주와 결혼하면서 강력한 지지 기반을 가지게 됩니다. 원나라의 총애를 받던 충혜왕은 결국 1330년 고려의 왕위에 올랐습니다. 원나라에서도 술에 빠져 살고 여자를 밝혔던지라 고려 망조가 시작되나 싶었는데 이상하게도 초반에는 나랏일을 그럭저럭 돌봤다는 평가가 있습니다. 가치가 너무 커서 화폐로 쓰이기 힘든 은병을 소은병으로 바꾸고 행정조직을 개혁하는 등 나름 새로운 정치를 하려는 의지를 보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개버릇은 남에게 못 준다고 충혜왕도 원나라 시절 놀던 버릇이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국정을 돌보기보다 사냥에 쓰는 시간이 늘어나고 술과 여자에 더욱 빠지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사냥이 뭐가 문제냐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당시의 사냥이란 왕이 활 하나를 잡고 나가서 짐승을 죽이는 단순한 행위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왕의 사냥에는 왕을 지킬 호위병, 식사를 제공할 요리사, 짐꾼, 사냥감을 몰이할 몰이꾼 등 수백 명의 수행원이 필요했습니다. 많은 인원이 움직여야 하는 만큼 경비도 만만치 않았다고 합니다. 즉, 왕이 사냥을 자주 갔다는 것은 낭비가 심하고 놀기 좋아했다는 뜻입니다. 그러던 때에 충혜왕의 든든한 지원인 원나라의 실세 엘테무르가 갑자기 사망합니다. 이때 엘테무르의 견제 세력이었던 바이안이 원나라의 실세로 등극하게 되죠. 이후 바이안은 엘테무르의 세력들을 치워버리기 시작하는데요. 충혜왕도 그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결국 바이안과 그 세력들이 원 황제에게 충혜왕의 폐위를 요청하게 됩니다. 국정보다 술과 여자에 빠져 정신 못 차리던 당시 충혜왕의 행실을 보면 왕의 자리에서 내려오는 게 백성들한테도 득이 되는 일이었을 것 같네요. 이렇게 충혜왕은 왕의 자리에서 내려오게 되고 원나라로 압송됩니다. 그러자 충혜왕 대신 그의 아버지 충숙왕이 다시 고려의 왕이 되었죠. 원나라로 끌려간 충혜왕, 여전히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원나라의 황족, 귀족들과 함께 술과 여자를 즐기며 방탕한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엘테무르의 아들 등과 함께 술을 마시며 여자를 희롱하고 다니자 바이안은 그를 두고 당시의 깡패 건달을 뜻하는 발피라며 비난했다고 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충혜왕은 아버지인 충숙왕에게 망나니 소리를 들으며 자라왔고 충숙왕도 아들에게 왕위를 물려줄 생각이 없었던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충숙왕이 죽고 나서 유언으로는 충혜왕이 왕자리를 물려받기를 원했다고 하죠. 재벌집 막내 아들이 생각나네요.
몇 개고?
하지만 당시 고려는 원나라의 부마국, 원나라의 허락이 있어야 왕이 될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당시 실세인 바이안이 충혜왕을 깡패라고 욕할 정도로 싫어했기 때문에 충숙왕의 유언을 황제에게 전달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렇게 고려 왕자리가 약 6개월간 공석으로 비어있다가 결국 충혜왕이 다시 고려 왕으로 오르게 됩니다. 다시 재위하게 된 충혜왕, 마음을 다잡고 이제 나란 일을 제대로 하지 않을까 싶으셨겠지만 네, 아닙니다. 오히려 이때부터 충혜왕은 말 그대로 미쳐 날뛰기 시작합니다. 당연히 국정은 내팽개치고 사냥하러 다니기 일쑤였고 술과 여자에 푹 빠져 삽니다. 가장 큰 문제는 바로 여자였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 엽기적이고 혐오스러운 기록이 많습니다. 당시 배전이라는 재상의 집에 방문하여 그의 아내와 아내의 동생을 동시에 겁탈해버리는 짓을 벌입니다. 그냥 예쁜 여자가 있다는 소문만 들리면 직접 찾아가 겁탈하는 짓을 반복했다고 하죠. 왕이 내시 전자유의 집에 행차해서 그의 아내 이씨를 덮쳐 강제로 몸을 더럽혔더니 얼마 되지 않아 자유는 그의 아내와 함께 달아났다. 내시의 아내까지 덮치고 태신 임홍보의 집에 행차하였는데 홍보는 시중을 드는 여종을 바쳤다. 신하도 왕을 알고 그가 방문하자 그 자리에서 시중 드는 여종을 겁탈하도록 도운 것이죠. 자신의 겁탈 계획이 틀어지면 사람을 죽이는 것도 서슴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예쁜 처녀가 있다는 소식을 접한 충혜왕이 그 집을 방문하여 여자를 내놓으라 했는데 주인 노파가 자기 집에는 여자가 없다고 했습니다. 이때 왕이 노파가 그 처녀를 숨기려 한다며 그 집안의 사람들과 자신에게 소문을 들려준 신하마저 죽여버립니다. 여기서 망나니 짓이 끝나지 않습니다. 점점 겁탈의 대상이 확대되는데요. 자신의 장모와 새어머니, 즉 아버지의 아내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왕의 자리로 돌아와 가장 먼저 간음을 한 사람이 바로 자신의 장모였죠. 그리고 아버지 충숙왕의 여자인 수비권씨까지 겁탈해버렸습니다. 다음 겁탈 대상은 다름 아닌 경화공주, 역시 아버지의 부인이었던 사람이었죠. 충혜왕은 왕위에 오르고 얼마 뒤 경화공주를 위한 잔치를 열어주었는데요. 경화공주 역시 답례로 충혜왕을 위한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문제는 이 경화공주가 베푼 잔치에서 벌어집니다. 연회가 끝나자 충혜왕은 경화공주의 침실에 쳐들어가 겁탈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저항이 심했던 경화공주를 자신의 신하를 시켜 사지를 움직이지 못하게 하고 범했다고 합니다. 결국 원통함을 참지 못한 경화공주는 친정인 원나라로 돌아가려고 말을 사려 했는데 이걸 눈치챈 충혜왕이 말을 사고 파는 시장을 못 열게 막았다고 합니다. 경화공주는 이 사실을 원나라에 알려 충혜왕을 처벌하려고 했던 거죠. 그러다 원나라에서 파견온 사신에게 이 끔찍한 범죄 사실이 발각되어 충혜왕은 원나라로 압송당하는 꼴을 당하게 됩니다. 끌려간 충혜왕은 투옥되었지만 자신을 고발한 사신이 권력에서 물러나게 되자 석방되어 다시 고려 왕위를 이을 수 있게 됩니다. 운이 좋았다고 해야 할까요? 충혜왕의 망나니 짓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새로운 궁궐을 짓는다며 무리한 공사를 진행했는데 농사에 한창인 백성들을 동원하여 백성들의 원성을 샀습니다. 실제로 그가 궁궐을 신축하는 과정에서 주춧돌 밑에 아이를 묻는다 이런 소문이 돌아 민심이 크게 흉흉해졌다고 합니다. 이렇듯 충혜왕을 향한 백성들의 분노가 하늘을 찌르고 있었고 그의 신하들 역시 그에게 등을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조익청, 이윤, 이철과 같은 인물들이 원나라 조정에 충혜왕의 음란함과 만행을 알리며 충혜왕을 고발했습니다. 이 고발이 통하여 다시 원나라로 잡혀가게 됩니다. 벌써 몇 번이나 왔다 갔다 했는지 모르겠네요. 당시 황제의 명을 받은 원의 사신이 충혜왕을 보자마자 구타했다는 기록이 있을 정도로 그에 대한 사람들의 분노를 알 수 있죠. 게다가 왕을 구타하는데도 불구하고 그 어떤 신하도 그를 도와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후 그는 결박당한 뒤 원나라로 끌려갔는데요. 끌려가는 도중에 너무 추웠던지 지방관리에게 이불을 좀 달라고 했는데 그 원나라 관리가 거절을 했다고 합니다. 고려의 왕이 이런 굴욕을 겪으며 원나라로 끌려갔던 겁니다. 이후 원나라 왕 혜종은 원나라에 도착한 충혜왕에게 그대의 죄는 너무나 커서 그대의 피를 천하의 모든 개들에게 먹여도 오히려 부족하지만 짐은 살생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으니 귀양을 보낸다 라는 식으로 말해 굴욕을 줬다고 합니다. 그렇게 충혜왕은 복위 4년 만에 폐위되어 유배를 떠나게 되었죠. 근데 유배를 가던 길에서 그냥 죽어버립니다. 수레가 너무 빨라 온갖 고초를 겪다가 죽었다. 귤을 잘못 먹어서 죽었다. 아니면 독을 탄 술로 독살을 당했다 등 그 죽음에는 여러 설이 존재하죠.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충혜왕의 끝이 조금 허무한데요. 죽음을 맞이한 당시 그의 나이는 28살이었습니다. 그에 대한 기록은 대부분 심상치 않습니다. 그 예로 충혜왕은 성병을 달고 살았고 정력제인 열약을 즐겨 먹어 여러 비빈들이 성생활을 견디지 못하거나 병에 걸리기도 했다고 합니다. 고려사에도 충혜왕이 여색을 너무 탐하여 도리에 어긋나는 행동을 저질러 백성의 원성을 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고려사 절요에 따르면 그가 세상을 떠나자 모든 고려 백성들이 기쁨에 겨워 만세를 불렀다고 합니다. 민생은 전혀 신경 쓰지 않고 자신의 욕구만을 위해 살았던 왕에 대해 어쩌면 그에 걸맞는 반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주상의 나라에서 상상조차 못할 충격적인 왕이 있다는 게 무척 놀라운데요. 부끄러운 모습 때문인지 학교 교육과정이나 각종 교육자료에는 잘 드러나지 않는 왕입니다. 약 10년 전인 2013년도에 MBC 드라마 기황후에서 배우 주진모가 충혜왕을 연기하며 비중 있게 소개됐는데 실제 폭군의 모습에서 심각하게 미화되어 있어 반발이 컸습니다. 결국 방영 중에 가상의 고려왕 왕위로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한반도 최악의 왕이라고 평가받는 충혜왕, 그를 소재로 한 드라마나 영화가 나오면 정말 재밌을 것 같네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